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기 훈련하는 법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축구에서 화려한 기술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기인데요. 자, 모든 기술이든 뭐 수비든 공격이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본기 훈련이 잘 돼 있으면은 볼을 잃는 경우가 많이 없어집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기본기인데, 자, 처음에 기본기 연습하는 거는 공이랑 작은 공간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볼이 발에 감각을 익혀야 되는데, 자, 먼저 발 끝으로 당기기, 앞뒤로 당겨줍니다. 자, 발 번갈아 가면서 이때 공이 앞으로 나가거나 멀리 뒤로 가서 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면서 당겼다 밀었다를 반복합니다. 자, 발바닥의 감각을 익히면서 공을 잃지 않는 거를 신경을 써야 돼요. 자, 요거까지 되시면은, 자, 이번엔 십자 당기고 옆으로 좌우로도 연속으로 해줍니다. 자, 왼발도 똑같이 양발 다 훈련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은 자, 점프를 뛰면서 공을 터치하면서 공의 위치가 변하지 않도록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은 공을 터치해도 공이 제자리에 있도록 계속 터치하면서 신경을 써줍니다. 자, 그 다음은 옆으로 끌어서 멈추고, 끌어당겨서 멈추고, 당겨서 멈춰주고, 반복적으로. 자, 그 다음은 세 번씩 feinting 모션 동작, 일명 헛다리 기술. 자, 공을 건들지 않고 상체 페이크를 신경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은 상대를 속일 수 있는, 속이기 위한 동작으로 하체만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상체까지. 자, 그 다음은 드리블 V자로 앞에서도 이건 상대 수비사 다리의 각을 피하기 위해서 안쪽으로 끌어당겨서 지나가는 연습법입니다. 자, 그 다음은 끌어당겨서 멈추기. 아까와 다르게 발이 넘어가서 다음 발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공이 멈췄을 때 움직이지 않도록. 자, 옆에서 보시면은 넘어와서 멈추고. 자, 처음에는 익숙치가 않아서 공이 많이 벗어날 수 있는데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은 몸에 이제 서서히 스며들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